이거 물리치료실 사람들 그 따뜻한 왁스밭하고 손 굽어 좋잖아요. 또 딱딱하니까 왁스밭하고 왁스밭 한 다음에 손가락 운동하니까요. 운동하면서 그럼 손가락 안 굳어요.
천구백육십이 년 꽃다운 이십 대 소록도를 찾은 오스트리아 간호사 마리안느와 마가렛. 들꽃 같은 한센인들의 상처와 깊은 아픔을 어루만진 두 사람. 누군가는 그들을 파란 눈의 천사라고 불렀다.
여기는 희망이 많이 없었잖아. 그래서 그 실천하기 위해서 생각했었어요. 그 환자들 희망 심어야 되고 또 그렇게 각자 그렇게 희망 안에 믿음 안에 사랑 안에 살아야 된다.
작은 사슴을 닮았다 하여 소록도라 불리는 아름다운 이 섬. 하지만 이 작은 섬은 세상 사람들은 짐작하기 어려운 깊은 상처를 간직하고 있다. 강제 수용된 한센인들은 성치 않은 몸으로 중노동에 시달렸고 유전병이라 하여 단종수술까지 자행되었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굶주림과 구타를 견디지 못한 이들은 탈출하다 감금실에 갇혀 죽어나갔다. 가족들에게조차 버림받은 한센인들은 병이 나아도 돌아갈 곳이 없었다. 희망을 잃은 이들은 바다에 빠져 죽거나 나무에 목을 메었다.
이 섬에 들어와 가지고 하룻밤을 자고 아버지는 가십니다. 가시는데 그 당시에 우리가 출입했던 제비 선창, 그래서 제가 또 따라 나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꾸 오지 말라고 그래. 그래 오지 말라고 자꾸 말려요. 그래서 가다가 내가 이제 돌아서는데 뒤돌아보지 마라. 열심히 살아라. 그러는데 그렇지만 그 아버지 <laughs> 그런다 해서 안, 아버지 가시는 모습을 안 볼 수 있어요. 돌아보니까 아버지가 가시다가 주저앉아가지고 울고 계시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그때 어린 나이지만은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한센병은 나균 때문에 손가락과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고 얼굴에 변형이 오거나 실명을 하는 경우도 많다. 육십 년대 당시엔 전염의 공포가 매우 컸다. 그래서 한센인들은 그들이 낳은 자식들과 함께 살 수 없었다. 가장 비극적인 장소는 이곳 수탄장이었다. 보육소에 아이들을 맡긴 후 이렇게 멀리 떨어져 눈으로만 혈육을 만나야 했다. 바람이라도 부는 날에는 병균이 옮아갈까 두려워 아이들은 언제나 바람을 등지는 쪽에 세웠다.
유아원에 가보면은 내가 낳은 자식들도 나는 그렇게 못 키우겠는데 그 양반들은 그렇게 너무너무 깨끗하게 아주 잘 키워주시더라고요.
마리안느는 기꺼이 한센인 자녀들의 엄마가 되어주었다. 밥을 해주고 옷을 갈아입히고 잠들기까지 사랑을 나누어 주었다.
그때만 해도 그렇게 정말 우리가 인정을 못 받았어요. 인간 야 밖에 진찰해도 장갑 끼고 간호사들도 의사들도 그런 식으로 진찰을 받고 그러는데 이 양반들은 그 상처가 있는 상처에도 맨손으로 그 코를 막 그 상처에다 냄새를 맡아요.
내 등떼기, 그 진물난 등떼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위에서 여기서 부어요. 부으면서 이걸 온 등떼기에다 그걸 맨손으로 약 한 달 하고 나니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거예요. 싹 본살. 지금도 나 옷 벗어보면은 흉터 하나 없어.
간호는 환자 앞에 있어야 간호지, 간호사들이 맨날 그 이렇게 차트 정리하고 뭐 이렇게 의사 처방 받고 이런 데 시간을 많이 하면 간호가 아니라고 저보고도 공부는 절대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손과 발이 부지런해야지 간호지 머리만 잘 회전시키면 간호가 아니라고.
마리안느와 마가렛은 비자 연장을 위해 고향을 방문할 때마다 모금 활동을 했다. 두 사람은 개인 후원자들을 만났고 가톨릭 부인회의 지원을 요청했다.
Und in diesem Dokument ist auch ein Auszug aus einem Brief von Schwester Margit Pisarek an die K F B. Das Ziel der diesjährigen Aktion war es, ähm, den Leprakranken ein Kopf, ein Dach über den Kopf zu geben und regelmäßige Behandlung zu ermöglichen und ihnen die Leben, den Lebensunterhalt zu sichern.
가톨릭 부인회는 소록도 지원에 집중했다. 마리안느와 마가렛은 필요한 약품을 받았고 한센인들을 위한 건물을 지었다. 경제적인 지원뿐만이 아니었다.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사람들을 살펴보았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 또한 잊지 않았다.
그 당시만 해도 우리 직원들 사는 지역에 초청받아서 간다는 것은 이 상상도 못했던 시절이에요. 그 뭐라고 우리 집 오라고 그래서 갔더만은 생일잔치 해주려고 생일잔치장을 베풀어 주더라고. 무척 뭐 거나하게 뭐 잘 차린 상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그런 데 감히 갈 수 없는 지역에 가가지고 음식을 먹었다는 그런 용기를 심어주기 위해서 그랬는가 싶은 생각도 들고.
구별을 별로 안 짓는 것 같아. 환자나 직원이나 구분을 안 짓고 또 네 종교 내 종교 구분을 안 짓고 서로 넘나드는 거.
가족들에게조차 버림받았던 한센인들에게 두 사람은 꺼지지 않는 희망이었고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사랑이었다. 월급을 받지 않는 자원봉사자 신분으로 사십삼 년간을 소록도에서 살아온 마리안느와 마가렛. 자신들은 특별히 한 것이 없다며 아무도 모르게 편지 한 장만을 남기고 그렇게 떠났다.
사랑하는 친구 우리들에게 이 편지 쓰는 것은 저에게 아주 어렵게 썼습니다. 한편 사랑의 편지지만 한편은 헤어지지는 섭섭하지 있습니다. 이제는 저희들 천막을 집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한 외국인으로서 큰 사랑과 존경을 받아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가렛 마리안느.
이천오 년 고국으로 돌아온 마리안느는 세 번의 대장암 수술을 거쳐 건강을 회복했다. 그리고 동네 양로원을 돌며 봉사활동을 이어나갔다. 일주일에 세 번 마리안느는 마가렛을 찾아간다.
오스트리아로 돌아온 후 마가렛에게는 낯선 환경으로 인한 우울증이 찾아왔다. 현재는 치매로 인해 양로원에 머무르고 있다.
소록도 가고 싶으세요? 요즘 생각 많이 나세요?
일생 동안 저기 살았는데 생각나요. 저기 사람들, 저기 식구, <laughs> 환자들.
누가 제일 많이 보고 싶으세요?
어, 다 보고 싶어. <laughs> 다들 좋아했어.
최근의 일은 기억하지 못했지만 소록도에서의 일들은 또렷이 기억해냈다.
이제 지났어.
뭐가?
소록도 시대 <laughs> 이제 지났어. 행복 있게 살았어요. 저기에서. 아주 좋아서. Alles weiß.
Du mal zusammen Vater unser beten. Noch einmal. Vater unser im Himmel, geheiligt werde dein Name, dein Reich komme, dein Wille geschehe, im Himmel so auf Erden.
마리안느와 마가렛은 가장 외롭고 가장 고통스러운 이들과 함께하고 싶었다. 그들에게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는 것. 그것이 그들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었다.
Denn dein ist das Reich und die Kraft und die Herrlichkeit in Ewigkeit. Amen. Maria mit dem Kinde lieb uns allen deinen Segen gib. Im Namen des Vaters und des Sohnes und des Heiligen Geistes.
Amen.
Behüte dich Gott.
Vierte.